두 번 나오고 있습니다. 갈릴리 나사렛이라고 하는 마을에 주의 천사 가브리엘이 시골 처녀였던 마리아에게 찾아와가지고 오늘 28절 말씀해 보시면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은혜를 받은 자여라는 말을 하고 있고 30절에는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28절에는 은혜를 받은 자여, 30절에는 네가 은혜를 입었느니라. 마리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다, 은혜를 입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다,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면은 우리 삶 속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죠. 은혜를 받게 되면 사람이 달라집니다. 얼굴 태도도 바뀌고, 까칠했던 사람이 원만하게 바뀌고, 그리고 말하는 것도 바뀌고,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다 바뀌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아이들이, 중고등학생들이 수련회를 하고 2박 3일 동안 수련회를 하면 제가 이렇게 참여해 보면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것을 봅니다. 첫날은 애들이 막 그냥 얼굴에 어떻게 보면은 막 그냥 웃음기가 하나도 없던 아이들이 하루가 지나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말씀으로 변화가 되면 얼굴이 좀 부드러워집니다. 그 둘째 날서부터는 인사도 안 하던 애들이 막 안녕하세요 하면서 인사도 하고 바뀌는 것이죠. 부흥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부흥회를 하게 되면 첫 번째 날 집회할 때랑 두 번째 집회, 세 번째 집회, 네 번째 집회 이렇게 하게 되면 계속해서 은혜를 받으면서 바뀝니다. 얼굴빛도 바뀌고 표정도 바뀌고 인상도 바뀝니다. 은혜를 많이 받으면 평상시에 잘 싸우던 사람이 싸움도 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은혜를 받으면 사람이 존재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아주 존귀한 존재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마리아는 세상에서 가장 예수님 다음으로 존귀한 이름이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다음으로 가장 많이 말하는 이름이 뭘까요? 저는 마리아다라고 말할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마리아는 전 세계 교회에서 사도신경을 할 때마다 나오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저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마다 사도신경을 외울 때마다 동정녀 마리아가 나옵니다. 우리 교회는 새벽 기도 때마다 사도신경을 이렇게 고백하다 보니까 저는 아마 평생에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을 몇만 번은 부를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보면은 마리아가 성모 마리아 해가지고 마치 하나님처럼 숭배도 받잖아요. 그리고 성모라고 하는 이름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성모병원, 여의도에 가면은 여의도 성모병원에 큰 예수님의 그 어머니의 자비로운 모습을 딱 벽면에다 그려놓고 있죠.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였던 마리아처럼 세상에서 존귀와 영광을 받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은혜가, 이 마리아가 이렇게 지극히 존귀한 자가 되었는데, 이 은혜, 이 모든 은혜라고 하는 것은 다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받은 은혜가 어떤 것들이었죠? 천사가 마리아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마리아에게 평안할지어다 안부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35절 말씀에 보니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마리아가 천사가 찾아와가지고 이제 너가 낳을 아들이 있는데 그 이름이 예수이고 그 예수님이 어떤 자가 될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마리아는 지금 처녀의 몸이었습니다. 남자를 경험하지 않았던 처녀의 몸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나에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했을 때 주의 천사 가브리엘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성령이 나에게 임하여서 그 아이가 사람의 방법으로 낳는 아이가 아니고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를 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이 마리아가 받은 은혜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마리아의 몸에 예수님을 갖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마리아가 그 존귀와 영광을 다 누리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얘기를 할 때 우리가 보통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말을 많이 씁니다. 나사렛 예수, 마치 예수님의 이름이 앞에 나사렛이 무슨 성인 것처럼 나사렛 예수, 나사렛 예수라는 말을 쓰죠. 근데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말도요, 구약 성경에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갈릴리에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었는데 신약에 나사렛이 처음으로 등장하죠. 근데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는 정말 무명의 동네입니다. 이 갈릴리라고 하는 말도 사실은 변방에 있는 지역을 이렇게 가르쳐가지고 갈릴리 지역이다, 뭐 이름도 없는 지역입니다. 뭐 갈릴리, 저 지역에 갈릴리 지역 하면은 이름도 없는 지역인 것이죠. 근데 그 이름도 없는 지역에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 그 아무 알려지지도 않았던 자체가 무명의 동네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중에는 굉장히 존귀한 이름처럼 쓰여집니다. 예수님 앞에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고, 베드로가 앉은병자를 일으킬 때도 그 놀라운 치유의 사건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자기 자신을 표현할 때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그때 사울이 주여 뉘시옵니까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라. 예수님 자신도 나사렛 예수다, 내가 나사렛 예수다라는 말을 씁니다. 그만큼 나사렛은 예수님 앞에 이름이 붙을 정도로, 이름이 예수님 이름 앞에 붙을 정도로 존귀한 이름이 되고 만 것이죠. 왜 나사렛이라고 하는 그 무명의 동네가 그렇게 존귀한 동네로 바뀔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사셨기 때문에 어린 시절을 나사렛에서 보냈고 또 공생애가 사역을 하기 전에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사시다 보니 예수님과 관계를 맺다 보니 나사렛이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의미 있고 영광스러운 이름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영광스러운 이름을 마리아, 제가 얘기를 했죠. 그럼 가장 치욕적인 이름은 뭘까요? 머리가 잘 돌아가시는 분들은 대답할 수 있을 것인데요. 전 세계 사람들이 이름을 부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뭘까요? 우리가 사도신경을 하면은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그 다음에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본디오 빌라도, 본디오 빌라도, 어린아이들까지 다 본디오 빌라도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 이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이름은 가장 저주, 가장 좋지 않은 의미로 치욕적인 이름으로 불려지죠. 사실 본디오 빌라도가 억울한 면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막 노력하잖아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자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러니까 로마 총독이 그 자리에 있었으면 어쩔 수 없이 빌라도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유대인들의 극성에 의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도록 허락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서는 사람들이 다 본디오 빌라도, 본디오 빌라도 얘기를 하니까, 아이들까지 얘기를 하니까 듣는 빌라도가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왜 그런 치욕, 저주의 이름이 되었습니까? 그가 예수님을 내어주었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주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모든 은혜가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집니다. 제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에베소서 1장 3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신다. 그러니까 모든 은혜와 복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그렇게 큰 존귀와 영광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그녀의 몸에 아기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나사렛이라고 하는 무명의 동네가 그렇게 존귀한 이름의 동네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그곳에서 어린 시절 보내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 모든 은혜가 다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복이 다 예수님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청년 때는 이런 복음송을 많이 불렀는데 요즘에는 잘 부르지를 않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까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2절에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변화가 일어나고 존재가 바뀌고 온갖 복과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도 마리아처럼 큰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도 우리 삶 속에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찬송가 가사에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 뒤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저만 봐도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저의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생각하는 것도 바뀌었고 말도 바뀌었고 행동도 바뀌었고 인상도 바뀌었고 저의 모든 것이 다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모든 것이 다 바뀐 것이죠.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은혜의 말을 하려고 애를 쓰고 믿음의 말을 하려고 애를 씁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식당에 갔더니 식당에서 봉사하시는 우리 분 한 분이 목사님, 어제 우리 천국 갈 뻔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 했더니 어제 그 주방에 가스 시설이 오래돼가지고 가스가 조금씩 이렇게 새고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큰 사고가 날 뻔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목사님, 어제 우리 천국 갈 뻔했다고. 근데 제가 들으니까 그 일은 안 된 일이지만 그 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제 우리가 천국 갈 뻔했다고. 이게 보통 말입니까? 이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나요? 절대 그런 말을 하지 못합니다. 교회에 다녀도 믿음의 확신이 없는 사람, 천국 갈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 말 하지 못합니다. 내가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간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는 사람만이 천국 갈 뻔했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우리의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말도 은혜의 말을 하려고 하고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믿음의 말을 우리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지극히 존귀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를 가리켜서 성모 마리아라고 예수님의 그 아기 예수를 품에 안은 그 거룩한 엄마라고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왕 같은 자녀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해서 마리아에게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계속 머물렀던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한평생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고, 그리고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그리고 인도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극히 존귀한 자들이 다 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지극히 존귀한 자가 된 것, 우리가 이렇게 변화된 것이 다 어디서부터 온 것이죠? 바로 예수님에게서부터 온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변화됐고, 우리가 이렇게 존귀한 자가 되었고, 날마다 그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사랑과 능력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앞에 그저 감사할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그 귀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내 인생에 찾아오셔서 나의 구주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을 수 있도록, 나의 주인으로 영접할 수 있도록 내 마음속에 역사해 주신 성령님 감사합니다. 이 성탄절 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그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릴 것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한번 감사의 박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제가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죄 가운데, 영원한 고통 가운데, 지옥 형벌 가운데 거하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죄에서 사해 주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고 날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 속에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우리 예수님을 환영하고 사랑하고 높여드립니다. 우리 성탄절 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오늘 한 날도 주의 크신 은총 가운데 거하며 기뻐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께 감사, 우리 예수님께 감사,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신 성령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